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 쉽고 핵심을 알려드리는 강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종목 MDS테크 AI 관련주죠. 챗지피티가 쏘아올린 인공지능 AI 관련해서 엄청난 상승을 일으키고 난 후 어느 정도 지금 현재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도약, 좋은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을 준비했고요. 자, 그래서 엠디에스테크가 다시 한번 챗지피티, 특히 AI 관련해서 이제 시작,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 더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부분 잘 기억해 두시고 오늘 MDS테크 전략과 돈이 되는 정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정보 계속해서 구독자님들과 살펴보고 있으니까요. 아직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 많은 혜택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MDS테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MDS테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embedded 소프트웨어. 자, embedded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스템 반도체 부분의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부분과 함께 아이오티 사물 인터넷 부분과 AI, 빅데이터 부분까지 다 진행을 하는 아이티 업체입니다. 자, 주가는 최근 급등, 엄청난 급등을 보였죠. 거의 천육백 원 부근에 머물러 있던 주가가 삼천팔백 원까지 백삼십 퍼센트가 상승 후 그리고 다시 좀 조정을 받고 나서 정확하게 반등 타이밍, 이때 셀바셀스케어 말씀드리면서 엠디에스테크도 같이 말씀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온 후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기간 조정을 받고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숨고르기 타이밍, 이제 다시 한번 또 저점을 잡아가는 타이밍이라고 보입니다. 지금 중요한 이제 변곡점, 지금 다시 AI 관련주들이 들썩들썩거리면서 움직임을 보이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MDS테크 앞으로 잘 체크해야 되는 부분으로 다시 한번 요번에 이때도 큰 수급이 아니었는데도 오십 퍼센트나 상승 나왔기 때문에 이 앞전처럼 큰 수급이 들어온다면 당연히 전고점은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힘을 보여줄 수 있는 파괴력이 있는 종목이다. 왜 파괴력이 있냐? 자, 파트너사로 해외부터 해서 국내까지 우수 기업들, 유명한 기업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사이버텔, 브릿지, 그리고 기가바이트, 그리고 델, 그리고 팀뷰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엠에스와 엔비디아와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MDS테크, 엔비디아 순이익 성장세의 파트너 부과, 엔비디아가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죠. 그러면서 엠디에스테크도 올해 일, 사분기 뭐 영업이익은 지속적 흑자였지만 당기순이익이 적자였는데 올해 일, 사분기에 당기순이익이 흑자로 전환하면서 이제 매출 상승과 함께 이제 실적 상승까지 그리고 순이익 상승까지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잘 봐야 된다. 자, 인공지능 AI 반도체에 힘입어 엔비디아 올해 일 분기 순이익 급증하면서 국내 파트너사, 아까 엔비디아가 있었죠, 파트너사로 엠디에스테크도 주가가 강세.
자, 여기 잘 보시면 국내 파트너사인 엠디에스테크가 주목을 받고 있다. 엠디에스테크는 엔비디아의 공식 파트너사로서 고객사 개발 환경에 적합한 맞춤 컨설팅과 AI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다. 그리고 딥러닝 교육까지 제공을 하고 있는데, 아, 이걸로는 뭐 이제 엔비디아도 어느 정도 이제 고점을 찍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약하죠. 자, 근데 최근 백구조 투자를 하겠다고 현대차 그룹인데 여기에 또 엠디에스테크, embedded 시스템 주목 곁들까. 자, 현대랑도 엮여 있습니다. 자, 엠디에스테크는 embedded 시스템을 개발 지원하는 업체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스템 반도체 개발하는 업체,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업체로 고객사의 개발 인프라를 구축하는 솔루션을 담당하는데 최근 기계 및 산업의 가장 기본이 되는 시스템으로 주목을 받고 있고 또 오랜 기간 아까 얘기했듯이 빅데이터도 같이 한다 그랬죠. 다른 국내 다른 embedded 시스템 개발 업체들과는 달리 전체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는 유일한 기업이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이로 인해서 현대차 그룹 및 삼성전자, 엘지전자 등 대기업과 삼천여 곳이 넘는 고객사를 보유하고 있다. 자, 그래서 현대 오토에버가 현대 오토론 시절부터 개발 초기부터 엠디에스테크와 함께 코어 개발에 나선 시스템이고, 모빌진이라는 또 사업 자체가 고급 인력 개발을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엠디에스테크가 현대차 그룹 외 총판을 가지고 사업의 핵심 역할을 하게 될 거라는 전망까지 나온다. 자, 진짜 이제 총판을 가지고 사업을 하게 되면 엄청나게 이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일 차 벤더로 해서 시스템 역할을 하는 거죠. 또 전동화 사업에 많은 돈이 투자될 경우 엔비디아의 역할론도 중요할 것으로 기대되죠. 자, 이천십팔 년부터 엔비디아의 주요 사업군 중 AI 모듈 사업에 대해 독점 총판 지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엠디에스테크가. 자, 그래서 최근 자동차 산업 쪽에서도 많이 찾고 있는 암호키 관련 솔루션, 관리 솔루션, 보안 솔루션이죠. 그리고 지능 사물 인터넷 아이오티와도 관련이 있어 엠디에스 인텔리전스 사업을 영위하고 있, 있어 시장 성장에 따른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 이제 이 시장이 열리고 확대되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다. 근데 벌써 현대차 그룹을 비롯해서 삼성전자, 엘지전자 아주 빵빵한 회사들과 진행을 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엠디에스테크 앞으로 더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 자, 지금 이제 차트 분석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벤트가 있어서 이벤트 안내 먼저 한번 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구독자와 함께하는 이벤트. 여러분들 매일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힘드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가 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매일 장 시작 전 그리고 또는 종가로 급등 종목을 추천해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장 시작 전에 저희가 당일날 급등할 종목, 그리고 종가로 장 끝나기 전에 다음날 또 급등할 종목, 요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른 거 없이 요 종목대로 한번 매수해 보시고, 아니면 조금 더 확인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관심 종목으로 두시고 요 종목이 오르나 안 오르나 확인 후, 어 진짜 오르네 확인하신 후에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저희가 이벤트로 무료로 진행하는 거고요. 자, 구독 인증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영상에서 구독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 요 구독 두 글자만 상단에 있는 큰 번호 공일공 사오구육 이오구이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매일 당일날 급등할 종목 장 시작 전에, 그리고 다음날 이제 상승할 종목 종가로 급등 종목 추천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해드리니까요. 많이들 신청해주셔서 혜택들 많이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MDS테크. 그래서 이슈들이 나올 때마다 엄청난 상승, 여기서도 엄청난 상승. 근데 중요한 부분이 지금 다시 AI 부분이 이슈가 되고 있어서 지금 중요한 이제 조정받다가 다시 한번 여기 거래량 한번 살짝 터트리고 나서 지금 자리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강력한 지지선이 만들어지면 요거를 지지하는 모습이 나오면 추세전환, 추세전환이 시작하는 부분이 이제 곧 올 거라고 보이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주식은 오를 때 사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내려올 때, 내려올 때마다 눌림 줄 때마다 눌림목에서 공략을 해야지 여러분들 수익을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 부분이 개인 투자자 힘들어하는 부분이 이게 더 올라갈지 아니면 횡보를 할지 조정을 추가 조정을 받을지 부분에서 언제 사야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예측이 필요한 부분인데 자료와 정보가 없다 보니 이 대비가 힘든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MDS테크 강프로 강대표 대비 전략 자료집을 준비했고요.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신규 매수에 따른 부분, 그리고 추가 매수, 그리고 최종 목표가가 어떻게 돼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부분까지 각 상황에 맞춰서 전략 자료집을 준비했습니다. 여기에는 최신 정보와 전략 자료가 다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기존의 고점에서 진입하셔서 대응이 힘드신 분들, 그리고 신규 진입을 생각하시는 분들 각각 다 다른 전략을 상황에 맞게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면 전혀 고민하실 필요가 없고요. 자, 이 대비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텐데 어떻게 받아가느냐, 여러분들 구독자님들 준비한 자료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오구육 이오구이로 엠디에스테크의 테크 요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이 대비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꼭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사오구육 이오구이로 여러분들 엠디에스테크의 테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바로 전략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여기 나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이 대비 자료집 받으셔서 좋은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또 실시간 대응 문자와 단기 급등 문자까지 보내드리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 또 여러분들 무료 이벤트 혜택이 한 가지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많은 수익 좀 더 내시라고 자, 강프로 무료 카카오톡 오픈방을 시작합니다.
무료로 진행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좀 더 좋은 수익 그리고 좋은 정보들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도움 받으시라고 준비를 했고요. 자, 시황 영상 공략주 영상에 대한 보시고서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 부분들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또 카카오톡 따로 또 공략주 단기라든가 아니면 당일 이슈 종목들 체크해드려서 또 수익 단기적으로 낼 수 있는 부분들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매매하시기 좀 어려운 분들 그리고 좀 더 많은 수익을 내시고 싶으신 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자, 신청하시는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사오구육 이오구이로 문자로 참여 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카카오톡방 하시면서 많은 수익들 내고 있고 또 문자로도 인증을 보내주시고 계신데, 이제 코난테크놀로지라든가 이런 것들 아우디 퓨처스 뭐 백만 원, 삼백만 원, 뭐 사십육 퍼센트, 이엠 플러스 사십육 퍼센트, 최근에 포스코 엠텍이라든가 이엠 플러스 코스모화, 코스모화 계속 오르고 있죠. 이십오 퍼센트. 기존에 이제 포스코 홀딩스, 엘지 에너지 솔루션, 셀바스 헬스케어, 포스코 엠텍, 그리고 강원에너지 이런 부분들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 영상으로도 추천드렸던 종목들이고요. 혼자 하시기 힘드신 분들, 그리고 아 나는 좀 정보를 좀 많이 얻고 싶어 하시는 분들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진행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고 꼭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 좀 부탁드릴게요. 좋은 분위기에서 분위기 망치면 좀 안 되니까요. 그래서 아 나는 꼭 좀 주식할 때 도움이 되고 좀 정보를 좀 많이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카카오톡방에서는 이제 시황, 그날의 시황 부분과 이제 영상에 대한 공략주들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카카오톡 공략주들 이런 부분들 말씀드리니까 중장기라든가 단타 그리고 스윙까지 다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은 들어오셔서 편안하게 보시면서 정보 확인하시고 수익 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 영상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사오구육 이오구이로 문자로 참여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오픈방 링크 받는 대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좋은 종목들 그리고 수익 그리고 제가 안내해드리는 영상 팁, 교육까지, 기법 교육까지도 같이 진행하니까요. 여러분들 오셔서 많은 도움 그리고 실력 향상에 주식 실력 향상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료로 진행하는 부분이니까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실력 향상 그리고 또 좀 더 많은 수익 원하시는 분들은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